우리가 살아갈 미래 데이터 시대를 준비하며 통계를 탐구하는 통계 꿈나무 대정문정중학교 1학년 이시영,
박주영, 차렷, 인사.
배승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의 주제는
복불복 시간표는 싫어요.
효율적이고 공정한 시간표 배치 제안입니다. 우리는 오늘따라 학습 선호도가 높거나 낮은 시간표를 배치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점심시간 직후처럼 졸린 시간에 집중이 필요한 수학 과목의 배치는 학습 선호도가 낮은 시간표에 해당되고, 예체 과목의 배치는 학습 선호도가 높은 시간표에 해당됩니다. 우리는 통계 분석을 통하여 시간표를 점수하고 이를 통해 점수가 낮은 학급의 시간표를 재조정할 수 있는 기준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이제 저희의 탐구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탐구 방법은 면담조사, 설문조사, 시간표 수집, 그리고 수집한 시간표를 점수화하여 분석하였습니다. 저희는 면담조사를 토대로 설문 문항을 작성하였고, 학습 집중도가 높은 시간과 낮은 시간, 그 학습 집중도에 따른 선호 과목의 순위, 그리고 동일 교과 계열과 주요 과목이 요일별로 잘 분산 배치되어 있는 것을 선호하는지도 조사하였습니다.
설문 결과를 분석해보았습니다. 학습 집중도가 가장 높은 수업 시간은 2교시, 가장 낮은 수업 시간은 5교시였고, 집중도가 높은 수업 시간엔 주요 과목 선호도가, 낮은 수업 시간에는 예체 과목 선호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90% 이상의 응답자가 주요 과목과 동일 교과 계열 과목 분산 배치를 선호하였고, 1교시 과목 선호도는 주요 과목 선호도가 높았고 예체 과목 선호도는 낮았습니다.
시간표 점수화를 위한 5가지 평가 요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1교시, 2교시, 5교시 지수의 경우에는 설문 결과와 연계하여 점수하였고, 동일 교과 계열과 주요 과목에 대한 분산 배치 지수는 각 항목이 요일별로 잘 나누어 배치되어 있는지를 점수하였습니다. 이렇게 점수한 5가지 평가 기준을 0점부터 100점 사이의 점수로 변환하고, 변환된 시간표 평가 요소의 평균을 시간표 점수로 정하였습니다.
저희는 164개 학급의 시간표 점수를 분석하였습니다. 그리고 분석한 시간표 점수를 도수 분포표로 그려 그래프로 나타내 보았습니다. 시간표 점수의 평균은 51점이었고 40점과 60점 사이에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반 시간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5가지 평가 항목의 분포를 잘 살펴보기 위해 방사형 차트로 그려보았습니다. 우리 반 시간표는 주요 과목 분산도 점수, 1교시 점수, 5교시 점수가 다른 항목에 대비해 낮았습니다. 그럼 학교별 실제 시간표 점수의 차이가 클까요? 첫 번째 그래프 가장 오른쪽 제2중학교의 시간표 점수는 71점인 반면에 가장 왼쪽 D중학교의 시간표 점수는 33점으로 2배 이상의 큰 차이를 보이고 있고, 학교 내 시간표 점수 최상위 학급과 최하위 학급의 점수 차이도 D중학교는 23.8점인 반면에 S중학교는 5.2점으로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학급별 시간표는 복불복일까요? 저희가 조사한 전체 164개 학급 중 시간표 점수가 가장 낮은 학급의 점수는 14점, 가장 높은 학급의 점수는 80점으로 약 5.7배나 되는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A중학교의 예만 봐도 같은 학교 안에서도 시간표 점수의 차이는 14점과 38점으로 역시 2.7배나 되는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앞에서 언급하였던 저희 반 시간표를 한번 바꿔보았습니다. 처음엔 이렇게 부메랑 모양으로 고르게 분포되지 못했던 그래프를 재조정해보니 좀 더 우각형 모양으로 고르게 분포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시간표 점수도 34점에서 60점으로 상승했다는 사실을 아실 수 있습니다.
이번 탐구를 통해 실제 시간표 데이터를 분석해보니 학급별 그리고 학교별 시간표 점수 차이는 매우 큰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저희는 시간표에 관한 학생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이를 수치화함과 동시에 알아보기 쉽게 하기 위하여 시각화하는 과정 또한 거쳤습니다. 또한 저희는 시간표 데이터나 설문 결과를 단지 통계 분석하는 데서만 그치지 않고 시간표 점수화 과정을 통해 대안을 찾아냈고 또 그 대안을 대전시 교육청 학생 제안을 하는데 활용했다는 점도 큰 의미가 있는 탐구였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흔들린 인공팀 박주영,
배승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